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번 이천이십삼 튼실튼실 모의고사 일 회 슬기로운 생활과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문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천십오 개정 슬기로운 생활 교육과정의 일부이다. 기역에 공통으로 들어가 알맞은 내용을 쓰시오. 자, 제 신문에 보니까 슬기로운 생활과의 성격과 목표가 나타나 있습니다. 자, 내용을 한번 살펴볼까요? 슬기로운 생활과는 자신이 생활하고 있는 기억 세계에 관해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사회와 자연의 다양한 모습과 관계, 그리고 변화 등에 대해 적극적으로 탐구하여 합리적으로 사고하고 행동하는 사람을 기르는 데 초점이 있는 교과이다. 자, 성격의 가장 앞부분이죠. 자, 두 번째 목표 살펴보겠습니다. 기억의 생활 세계에 관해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탐구하여 사회 현상과 자연 현상에 대한 이해를 넓힌다. 자, 하위 항목으로 가, 자신의 기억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생활 모습과 자연의 모습, 기억 현상의 상호 관계와 변화에 관심을 가지고 탐구한다. 기억을 대상으로 탐구 활동을 수행하는 데 필요한 기초적인 탐구 기능을 익힌다. 기억에서 일어나는 현상을 창의융합적으로 생각하고 자료를 수집, 분류, 이해하며 탐구하는 과정에서 다른 사람과 의사소통을 한다. 자, 슬기로운 생활이 궁극적으로 지향하는 것은 바로 주변의 관심에, 주변에 대한 관심과 이해이죠. 자, 주변에 대한 관심과 이해. 그래서 주변 세계에 관심을 가지고 주변을 탐구하는 것을 강조하죠. 따라서 여기 빈칸 기역에 들어갈 내용은 바로 주변 되겠습니다. 주변, 주변 세계, 주변의 생활 세계, 주변에서 주변 현상의 주변을, 주변에서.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통합교과의 바생, 질생, 슬생은 성격과 목표에 나오는 핵심 용어들을 유의하여 공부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빈출되는 부분이니까 이번 기회에 꼼꼼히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